이승우, 승우야, 승우야, 이승우. 아?
오, 뒤집겠는데? 오, 벌써부터 뒤집기 하려고 그래. <laughs> 윈드밀 하시나 봐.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어, 뒤집기도 하려고 그래. 지금 장난 아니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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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음.
어, 이제 하잖아. 이렇게 모아주니까.
혜슬 이거 봐. 혜슬 이거 봐.
팔을 모아줘야 돼.
혜슬이 좀 똑바로 좀 해줘.
이렇게 하는 거야, 헬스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우, 미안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 잘했어요. 터미 신이야, 터미 신. 아, 헬스라. 헬스도 잘해야지.
승아 이거 봐.
헬스라, 헬스는 에너지.
혜슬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낮잠 자고 일어나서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laughs> 승우야, 기분 좋아? 어? 웃어줘요. 웃어주세요.
뚱뚱이 하나 다 쌍둥이 출동. 똥댕이 출동. 어? 엄마 왜 나 삼각김밥으로 봤냐고요. 그거 말해보셔야죠. 제가 웃고 있잖아요. 예쁘다. 엄마, 내가 울었는데 왜 안 와? 진짜.
네.
쌍둥이.
쌍둥이들 일어났습니다.
아니, 맛있어서 먹는 거야.
베개 축하해, 동이들.
잠깐 느껴볼까? <laughs> 승우는 좋아, 그냥 지금.
너무 좋아?
승우야, 아이고, 어제, 어제 아빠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승우한테 조금 그랬는데 미안해. 이제 소리 지르고 울어도 아빠가 뭐라고 안 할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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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게도 세상을 떠난 일이 있었는데 그런 일이 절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많은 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고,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던 분들도 헌법재판소의 최종적인 결정인 만큼 헌법.
은지야! 터미해야 된다니깐요, 아가씨.
이거만만 카메라만.
얘들아, 올라가 봐야지.
카메라 욕심.
응? 엄마 손에 빠졌어요? 엄마 손에 빠졌습니다. <laughs> 오이? 오이? 아이? 아이? 아, 왜 카메라만큼은 안 웃어? 어? <laughs> 대체 분유를 자꾸 왜 오십씩 남기는 거예요? 왜 자꾸 오십씩 남기시냐고요, 아저씨? 네? 응? 왜 자꾸 남겨요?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그, 그, 오, 그 승우야. 잘 잤어요? 잘 잤어요? <laughs> 무슨 꿈 꿨어요? 잘 잤어요? 잘 잤어요? 네? 무슨 꿈 꿨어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아이고. 잘 잤어? 엄마야, 엄마. 승우야, 이승우?
<laughs> 신나요? 까까꼬 까까. <laughs> 해지다 해지다 해지다. 뿅 뽕. 아, 기지개 한번 필까? 쪽쪽.
뭘 봐요?
와, 와, 와. 수리 아빠 보고 싶은 거 맞아? 아빠 보고 싶은 게 맞다고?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아빠 보고 싶은 게 맞아요? 맞다고요? <laughs> 아빠 보고 싶은 게 맞다고?
아빠 보고 싶은 게 맞아요? 아빠랑 대화하는 거예요? 아빠랑 대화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진짜 귀여워.
소미야,
헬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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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
편해? 어, 놀라.